Baby, I need you bad, I do. You know your body needs me too. What are you doing now? Come through, come through. Thinking about you made me lose my mind. I'm so crazy, baby, you're divine. Dreaming, scheming, need you by my side. Every waking moment of my life. You got what I need. I'm thinking that there's no cool in this heat. Can't explain it all, good love, it just feels right. Oh, baby, maybe you know what I mean. Yeah, yeah. Ooh, oh, oh, oh. Baby, I need you bad, I do. You know your body needs me too. What are you doing now? Come through, come through.
안녕하세요, 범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좀 소형 평수인데요. 복도식 23평형 아파트, 구축 아파트인데요. 확장공사도 하나 있었고, 그리고 샤시 또한 다 교체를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현관인데요. 저희가 이제 현관에 이런 벽면은 전부 다 목공 작업을 하고 이렇게 필름 작업을 합니다. 이 필름 작업을 하는 이유는 이쪽에 이 작업을 안 하게 되면은 이 타일로 여기를 이제 걸레받이를 돌려야 되는데, 필름 작업을 하게 되면은 걸레받이를 안 돌려도 돼요. 그래서 마감이 이렇게 직각으로 딱 떨어뜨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현관은 이렇게 필름 작업을 했다. 그리고 도어에는 이렇게 핸들 타입으로 이렇게 도어를 시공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600에 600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말아 올렸고요. 졸리컷 마감에 마루와 이제 타일을 1대1로 마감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디딤판까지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잠깐 마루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요거 보이시나요? 이 LX 하우시스 본사에서 시공을 하게 되면은 LX 지인 직영 시공이라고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주거든요. 나중에 이제 하자가 생겼을 때 본사 AS 콜센터에 직접 이렇게 전화를 해서 AS도 받을 수 있고요. 뭐 저희한테 요청하시면 저희가 대신 AS 요청해드리기도 해요. 여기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이렇게 이 구조에 왼쪽과 우측에 방이 있는데 이 부분에 문이 없어요. 저희가 이 부분에 문을 안 만들고 아치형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거든요. 이 들어가자마자 바로 전면에 뭔가가 보이면은 좀 지저분해 볼 수 있어서 이쪽에 저희가 가벽을 하나 설치를 하고요. 들어오시면은 여기는 시스템 행거로 이런 식으로 행거로 해드리고, 안쪽에 이런 붙박이지. 그래서 원래 기존에 여기에 자리는 메리 붙박이 자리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선반을 하나 놔드리고 위에다가 옷을 걸 수 있게끔. 그래서 우리가 비용적으로 이런 식으로 문을 안 달게 되면은 금액적인 부분이 세이브가 되거든요. 그래서 굳이 방이라고 해서 무조건 문이 있을 필요는 없다. 그래서 여기는 문을 하나 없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문짝의 디자인은 저희가 늘 하는 건데, 이렇게 12mm 문선, 12mm 문선이 뭐냐면은 이 벽체와 이 몰딩이 튀어나온 이 두께를 말하는 거거든요. 12mm 문선으로 도어를 마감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화장실 좀 설명해 드리면은, 화장실은 약간 연 그레이 타일로 600, 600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 그리고 저희가 늘 하는 것처럼 이런 젠다이는 여기서부터 끝까지 이렇게 끝까지 젠다이를 해드렸고, 이렇게 졸리컷. 그래서 여기는 화장실이 좀 좁은 화장실이에요. 그래서 이 쿠세라라는 세면대 자체가 폭이 되게 좁아요. 이게 43cm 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폭이 좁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렸고, 화장실에 보통은 저희가 이렇게 거울을 넣는 경우에는 옆에 장을 넣는데, 이 장을 넣게 되면 아무래도 이렇게 좀 튀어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화장실을 좀 더 넓게 깔끔하게 쓰길 원하셔가지고 이런 상부장을 빼드렸어요. 그래서 여기는 거울만 하나 달아드렸는데, 되게 좁은 욕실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넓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돼요. 네. 여기는 이제 확장을 했습니다. 원래는 기존에 여기에 이제 문이 있었겠죠. 여기를 확장을 했고, 여기에는 이제 저희가 슈퍼세이브 5라는 LX 거 본사창을 시공을 해드렸고, 제가 이 터닝 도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터닝 도어는 시스템 도어거든요. 일반 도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도어는 냉장고 문처럼 압착되는 문인데, 단순히 그냥 이게 닫으면 안 돼요. 아래로 하면은 열리고 위에 올리면 밀폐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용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닫고 끝내요. 근데 그냥 닫으면 이게 창호가 흔들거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밀폐가 안 되고요. 닫고 반드시 위로 올려라. 단순히 닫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위로 올리면은 이 문이 전체가 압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터닝 도어는 이제 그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네.
터닝 도어는 일반 문에 비해서 얼마나 비싸요?
일단은 일반 도어 같은 경우는 저희가 틀짝 합쳐서 한 60만 원 정도 받고요. 터닝 도어 같은 경우는 저희가 75만 원 받아요. 그러니까 일반 도어에 대비 한 15만 원 정도 비싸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일반 도어를 여기다가 써도 되지만은 터닝 도어를 쓰게 되면은 단열이 되게 극대화돼요. 그래서 터닝 도어를 쓰게 되면은 바람 하나 안 들어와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말 이 극적으로 변한 곳이 이 주방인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기역자 구조였어요. 기역자 구조인데도 더 좀 상황이 안 좋았던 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이만큼이 그 벽이었어요. 그래서 이 정도 벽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이 벽을 이 가구 판넬로 감싸면서 이쪽에 이런 식으로 이 정도의 수납장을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분배기가 새 거잖아요. 예? 여기 지금 새 걸로 되어 있죠. 그래서 분배기가 기존에 여기에 있는 거를 분배기랑 수도랑 배관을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대면형 아일랜드를 해드렸어요. 이 20평대 복도식을 대면형 아일랜드로 만들 때 이제 가장 이제 고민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이 공간이 너무 좁으면 안 돼. 그렇다고 이 공간이 너무 넓게 되면은 이 아일랜드 공간이 너무 좁아지거든요. 이런 좁은 평수에 좀 최대한 좀 아일랜드를 키우기 위해서 한 80cm 요 정도를 저희가 확보를 했고요. 이 쿡탑과 싱크볼을 두 개를 놓기에는 사실 아일랜드가 좀 좁아요. 저희가 아일랜드를 만들 때 최소 2700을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공간이 2000밖에 안 돼요. 저희가 조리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은 쿡탑을 줄이면서 이 조리 공간을 확보를 한 거예요. 그리고 볼도 저희가 좀 작은 걸로 줄였어요. 그래서 이 볼을 줄이고 쿡탑을 줄이니까 2m의 아일랜드에서도 설거지와 조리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저희가 센스 있게 이 볼을 자르고 남은 요거를 도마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해드렸고, 그래서 저희가 이 전체 구역 중에서 이 주방을 가장 많이 신경을 썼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고객님이 되게 만족해 하십니다. 요거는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은 이 스퀘어 아일랜드 후드라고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탄소 필터형이 있고 하나는 이제 자바라 후드 타입이 있는데, 여기는 이 천고가 낮기 때문에 자바라 타입은 아니고요. 이거는 탄소 필터 교체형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는 탄소 필터가 들어가 있고, 탄소 필터는 이제 수명이 있어서 좀 교체를 해 주셔야 돼요.
저 탄소 필터형은 공기가 어디로 나가요?
네. 공기는 어디로 이렇게 나가는 건 아니고요. 이 안에 그 필터에 공기가 빨아들이는 거예요. 네. 딴 데로 방출을 할 수 없으니까 필터가 그거를 이 공기를 먹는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물 먹는 하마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수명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끝으로 이제 뭐 정리를 해드리면은 여기는 23평형 구축 아파트고요. 확장공사부터 창호 교체까지 올수리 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같은 경우는 레이아웃을 좀 바꿨고, 그리고 이제 부가세 포함해서 비용은 5,300만 원 발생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자세하게 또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희 뭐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좀 설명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